지적장애 여성의 옷을 벗기는 온라인 방송을 진행해 논란에 휩싸인 BJ땡초가 경찰에 체포됐다. 경기남부경찰청 사이버수사대는 6일 현재 BJ땡초를 긴급 체포해 조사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BJ땡초는 지적장애 여성 A씨를 상대로 강제 벗방을 시켰다는 의혹을 받고 있다. 7일 아프리카TV에 따르면 BJ땡초 채널은 서비스 이용이 정지된 방송국이라며 미품양속 위배를 이유로 영구 정지됐다. 영구 정지 기간에는 온라인 방송을 진행할 수 없다. 앞서 지난 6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BJ땡초 지적장애 3급 데리고 벗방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다. 작성자는 BJ땡초가 지적장애 여성 A씨를 이용해 온라인 방송에서 얻은 수익을 나눠주지 않고 각종 만행을 저질렀다고 주장했다. 앞서 지난 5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아프리카TV BJ땡초 지적장애 3급 데리고 벗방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다. 해당 글에 따르면 땡초는 최근 지적장애 여성 A씨를 데리고 다니며 온라인 방송 플랫폼 로즈TV를 통해 벗방을 진행했다. BJ땡초는 A씨가 벗방을 거부하자 별풍선을 환불해줄 거냐 등 오히려 강압적 태도를 보이며 방송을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다. 논란이 커지자 BJ땡초는 이날 아프리카TV 방송을 통해 해명했다. 그는 A씨와 연인 사이라며 정말 죄송하다. 그 친구랑 방송을 재미있게 해보려고 한 건데 일이 이렇게 커질 줄 몰랐다고 말했다. 이어 그 친구랑 동의하에 한 거다. 그 친구가 싫어한다는 표현도 안 했고 여러분들이 자극적인 걸 좋아하니까 자극적인 단어로 방송을 했다며 아픈 몸이긴 하지만 판단력이 흐린 건 아니다. 싫다고 하면 싫다는 의사 표현을 할 수 있다고 했다. 그러면서 그는 법적인 책임은 없어도 도의적인 책임은 있다고 생각한다며 사람답게 살겠다고 했다. 경기남부경찰청 사이버수사대는 이 같은 피해 사실이 알려지자 내사에 착수한 뒤 땡초의 신원과 소재를 확인해 체포했다. 경찰 관계자는 자세한 혐의는 조사를 더 해봐야 확인할 수 있다며 강제추행 외에 추가 범행 여부와 공범 등에 대해서도 엄정히 수사할 방침이라고 말했다. 한편 사건이 불거지자 C씨는 개인 방송 플랫폼에서 D씨와 사랑하는 사이다. 이익보다는 시청자들에게 재미를 드리려 한 것이라고 해명했다. 땡초는 인지능력이 없는 지적장애 3급 여성을 A씨를 방송에 출연시키며 각종 리액션을 시켰고 방송에서 발생한 수익을 A씨에게 전혀 나눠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한 BJ땡초는 다른 BJ에게서 A씨를 데리고 나올 당시 휴대폰을 새로 사주고 미납된 폰 요금을 대신 내주겠다고 약속했으나 이마저도 지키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더욱 심각한 사실은 그가 로즈TV에서 A씨에게 벗방을 시켰다는 것입니다. 당시 A씨는 거부 의사를 밝혔는데도 BJ땡초는 이를 무시한 채 금전적인 문제를 거론하며 강압적으로 진행했고 이 과정에서 성폭행으로 의심되는 정황도 나타났습니다. BJ땡초의 이 같은 만행을 시청자들이 지적하고 나서자 그는 당당한 태도로 시청자들을 향해 X대가리라는 비속어를 내뱉으며 우롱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글쓴이는 지적장애인을 돈벌이로 쓰는 악질 BJ의 만행을 공론화시키기 위해 해당 커뮤니티에 가져왔다라고 밝히며 신고나 제보 방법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달라라고 글을 마무리했습니다. 인지능력이 전혀 없는 A씨를 데리고 다니면서 하루 종일 짜장면 한 그릇 타주고 본인 방송으로 별풍선을 받고 리액션은 오로지 A씨가 다 도맡아 했다고 합니다. A씨는 하루 종일 춤추고 땡초는 아무것도 안하고 앉아서 말만 몇 마디 하면서 방송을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A씨가 밥도 못 먹고 리액션을 하고 있자 시청자들이 배고프니까 밥 사주라고 하면 별풍선이 들어오기 전까지 절대 밥을 사주지 않았으며 인지능력이 떨어지는 A씨를 이용만 했다고 합니다. 애초에 아프리카TV에서 이러한 악행이 지속되다가 별풍선을 주겠다는 시청자의 말에 다른 방송 플랫폼으로 넘어가 벗방을 진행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 액수는 고작 10만 원이었습니다. 또 하나의 심각한 부분은 이전 A씨의 어머니가 통화로 방송에서 정신연령이 5에서 6세라고 이야기도 했다고 합니다. 또한 땡초의 부모님 또한 방송을 항상 모니터링하면서 해당 내용을 다 알고 있다고 하네요. 시청자들의 지적이 거세지자 땡초는 A씨는 성인에다 IQ 120 정도 된다라고 반박한 것 외에 별 다른 해명을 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관련 글에서 BJ땡초는 지적장애인인 A씨를 데리고 온라인 개인 방송 플랫폼에서 방송을 해왔습니다. BJ땡초는 A씨와 자신이 연인 사이라며 함께 밥을 먹는 모습 등 일상생활을 담은 영상을 올렸습니다. BJ땡초는 A씨가 옷을 벗은 채 방송하는 이른바 벗방도 하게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A씨의 몸이 노출됐으며 채팅에는 성희롱적 표현이 난무했습니다. 해당 방송을 본 시청자들은 A씨가 아프다며 거부 의사를 밝혔으나 BJ땡초가 강압적으로 방송을 진행했다고 전했습니다. BJ땡초는 합의하에 방송 촬영을 했다는 입장이다. 논란이 거세지자 BJ땡초는 해명 방송을 올렸다. 그는 A씨가 진짜로 인지능력이 부족하면 그 자리에서 하기 싫다고 했을 것이라며 방송 켜기 전부터 하고 싶다고 시그널을 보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절대로 A씨가 싫어하는 행동을 하지 않았다. A씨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며 여러분들이 자꾸 의심을 하고 오해를 하셔서 안타깝다고 말했습니다. 지적장애인 여성과 벗방 후 논란을 빚은 BJ땡초가 입장을 밝혔습니다. 6일 BJ땡초는 아프리카TV 채널을 통해 해명하겠습니다. 성실하게 답변해드릴게요 라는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BJ땡초는 제 자신도 선을 넘었다고 생각한다.
절대로 착취를 하거나 강제로 여자친구를 방송에 나오게 한 적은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합의하에 했다고 강조한 그는 반강제적으로 했다는 말이 있다. 근데 연인끼리 뜨밤 보내는 건 문제가 아니지 않냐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어 동의했어도 인지능력이 부족하면 성범죄라고 한다. B씨가 진짜 인지능력이 부족하면 그 상황에서 하기 싫다고 했을 거다. 방송 켜기 전이나 킨 후에도 하고 싶다고 시그널을 보냈다. 그래서 저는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방송을 진행한 이유에 대해서는 이왕 하는 거 벗방으로 재미 한번 드려보자. 큰 웃음 드리자는 마인드로 플랫폼 넘어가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BJ 땡초는 방송적으로 이용했다고 말을 하는데 저는 그냥 빅재미 드리려고 단순히 그렇게 생각했다며 덧붙였습니다. 이어 앞으로 B씨와 함께 방송할 때 안전하게 방송하겠다. 그리고 수익도 배분하겠다며 자극적인 걸 추구하다 보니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선을 지키도록 하겠다고 이야기했다. 그러면서 법적인 책임은 없어도 도의적인 책임은 있다. 그러니까 자숙기간을 가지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6일 유튜브 채널 정배우에는 보람이 속마음 인터뷰, 초등학생 저학년 지능 여자 BJ 꼬신 후 BJ 땡초가 한 행동이라는 영상이 업로드됐다. 이날 정배우는 BJ 땡초의 크루기 희연에게 연락해 진짜 좋아하는 사이 같냐고 질문했다. 이에 희연은 이 친구는 영정 당하면 정 떨어져서 안 할 거라고 했다. 이 친구는 타 여캠에 굉장히 집착을 하고 있다고 이야기했다. 또한 보람은 벗방을 한 이유에 대해 하자고 해서 했다고 답했다. 이어 표현은 안 하고 그냥 마음속으로 생각했다고 덧붙였다. 그냥 별풍선 때문에 했다고 밝힌 그는 벗방을 진행한 이유에 대해 옷을 안 벗으면 할 수가 없다고 했다고 이야기했다. 이어 정배우는 통화를 마친 후 보람님 아버지와 긴 시간 이야기를 나눴다. 많이 힘들어하셨다. 현재 로즈TV 방송은 고소 준비 중이라고 한다고 밝혔다. 이 같은 만행에 시청자들이 지적하며 영상 삭제 요청 및 해명하라고 하자 BJ 땡초는 해당 여성과 연인 사이라고 주장. 사랑하는 연인끼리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이야기했으며 자신을 욕하는 시청자들에게 되려 비속어를 내뱉고 우롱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자신의 잘못이 무엇인지 인지하지 못한 채 당당한 태도로 일관하는 BJ의 만행이 공론화되길 바라는 글쓴이는 공론화 좀 시켜주세요. 신고, 제보 사이트나 방법이 있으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라고 글을 마무리했다. 이러한 논란에 네티즌들은 누군지는 몰라도 자신의 이익을 위해 지적장애인 여성을 유인해 강제로 방송하게 하고 성폭행까지 하는 것은 절대 용서할 수 없는 일입니다. 아프리카 방송의 심의를 좀 더 엄격화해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이게 무슨 일이냐? 하라며 강하게 비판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적장애 여성의 옷을 벗기는 온라인.